이제 요거 하나 풀어나갑시다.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는 것이고, 넘어서 하면 뭐 이래라 저래라 보면 내가 기탕기, 깃방미 맞아야 된단 말이죠. 풀어보자고. 이해 가는 대로 이제 행해야 되니까. 지금 이때까지 쌓아온 것이 너무 많고 노력을 해도 안 풀리는 게 있다. 이래갖고 내가, 아, 이걸 정리를 해야 되겠다. 이래 싶으다면 정리하는 방법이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 이 당위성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 말이에요. 정리하는데도 저 사람이 미워서 내가 헤어진다. 이래 되면 뭐가 잘못 헤어지는 겁니다. 똥무서 피하면 된똥을 만나거든요. 여기서 고생 안 하려고 피했지만 저기 가면 고생을 엄청나게 하게 됩니다. 왜? 당위성이 바르지 못했다 이 말입니다. 요거죠. 그러면 내가 헤어질라 할 때는 어떠한 경우냐? 그리고 뭔가 뜻이 안 맞다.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된다. 이거는 노력해봐도 안 될 수밖에 없게끔 우리가 지식이 없는 겁니다. 여기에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요. 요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정 노력해보고 우리가 해결할 수 없으니까 어디 지원도 이래 봐도 뭐 방법이 없으니까 그러면 지금은 헤어지는 것이 당신한테도 이롭고 내한테도 이롭게 돼가 있다. 그러면 헤어지는 겁니다. 저 사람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헤어져야 돼. 왜? 안 헤어지고 지금 내가 있으니까 누가 깝깝해요? 내가 힘들지요. 내가 힘들지만 상대도 힘들잖아요. 그러면 상대를 위해서 나는 헤어져야 되는 겁니다. 내 깝깝한 것들끼리 물고 있으면 저 사람이 안 풀려. 저 사람이 잘 풀리게 하기 위해서라도 내가 물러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저 사람은 혼자서 내하고 싸움을 안 하니까 인자 바른 정신이 돌아올 수 있어요. 나도 당신하고 싸움을 안 하니까 내 생각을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때는 우리가 헤어지되 헤어진다고 헤어지지 말고 호적을 정리하고 우리는 따로 나도 노력하고 당신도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이러고 우리는 지금 정리해갖고 서로가 각자의 노력을 하자. 요러고 헤어지는데 3년만 그렇게 우리가 노력을 해보자.
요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3년만 당신은 당신대로 내하고 부딪히지 말고 노력하고 나는 내대로 부딪히지 않고 노력을 할란다. 어떤 고생이 될지라도 우리는 지금 노력 없이 풀리지는 않는다. 요겁니다. 그럼 3년 동안에 어떤 일을 하느냐? 우리가 이 가정을 가지고 실패를 했다면 너는 공부를 3년은 분명히 해야 됩니다. 헤어지고 나면 여기서 공부하는 기간이 3년이 있다라는 거죠. 이 대자연의 법칙입니다. 그러면 3년 동안에 내 자신을 갖추고 내가 모자란 힘을 살리고 이렇게 해서 내 힘을 갖추어야 돼요. 어떤 사람이 헤어지자마자 한 뭐 석 달 지나니까 좋은 사람이 있다고 덜렁 가더라마는 그거는 분명히 또 헤어집니다. 시간 낭비하고 분명히 또 헤어진다 이 말이죠. 자꾸 그런 식으로 시간을 까먹어가는 안 되고 우리가 가정을 꾸미갖고 살다가 지금 실패를 한 것이다. 이거는 헤어졌으면 분명히 네 공부를 3년 동안 해야 돼. 3년을 해보니까 밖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당신이 당신대로 안 부딪히고 가다 보니까 서로 자식 때문에 연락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아직 묶여 있어요. 헤어진 게 아니야. 호적을 정리해갖고 간섭을 못하게 만들어 놓은 거지 헤어진 게 아니라는 얘기죠. 사람 인연이 그렇게 해갖고 헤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신 3년을 열심히 해라. 나도 3년을 열심히 하겠다. 이래가지고 우선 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호적을 정리했으니 내가 하는데 침해 못 하는 거죠. 침범을. 당신한테 내가 간섭 안 하는 겁니다. 이래서 스스로 노력을 해서 자기 기운을 찾는 거죠. 3년 뒤에 보니까 같이 있을 때는 몰랐던 것들이 자꾸 일어나고 원래 사람이 나빴던 게 아닌데 우리가 뭔가 잘못해서 이렇게 발견을 하고 하다 보니까 3년 후에 보니까 3년 가다 보니 너무 좋아진단 말이죠. 이게. 이러면 다시 붙어보면 되는 겁니다. 어? 식구가 어디 가나요? 어? 요렇게 해갖고 우리가 바르게 돌아와가지고 붙어보면 이거는 인자는 엄청나게 좋은 겁니다. 이게. 왜 우리 모지람을 갖추어 갖고 다시 만났으니 세상에 내 약점 다 보여줬고 내 빨가벗고 다 보여줬고 뭐 다 아는 게 더 낫지 모르는 놈을 다시 요래 사살해갖고 이렇게 이거보다 예, 서로가 협조하기에 서로가 인생에 도움되는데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요런 거를 우리가 노력을 해갖고 다시 같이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3년 동안은 붙지 마라. 3년 동안 우리가 노력을 해보고 거기에서 다시 면접을 봐가지고 우리 잘못은 무엇이었었고 우리는 이런 게 이랬었고 이야기를 해보고 대화를 해보고 인자는 우리가 같이 가도 인자는 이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이루어냈다고 생각을 하면 너희들이 잘 이렇게 의논 맞춰서 가면 하늘에서 너를 스스로 돕는다. 너희들 조상들도 너희들 스스로 밀어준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헤어지는 데는 당위성이 분명해야 되고 네가 헤어지고 나서 할 짓을 빠르게 해야 된다. 그래야 네 인생이 어려워지질 않는다. 그래서 3년 동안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나는 열심히 노력을 하고 이래 보니까 저 사람은 노력도 안 하고 엉망진창으로 산다. 그러면 이게 회의 합의가 안 됩니다. 같이 살 조건이 일어날 수가 없어. 나는 노력을 했으니까 너는 지적이지고 요건 노력을 안 했으니까 여기서 가만히 있어요. 이건 절대 말이 안 통합니다. 요때는 완전히 정리하는 겁니다. 3년은 마음에서 정리하면 안 돼. 잘 했어. 이 사람이 노력을 잘 한다면 우리는 같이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저 사람이 노력을 해갖고 개안아졌는데 나는 그냥 뭐 대충 이러고 먹고 살랐고 이러고 뭐 그냥 내가 이렇게 해갖고 핫질로 살았다. 노력도 안 하고. 그럼 저 사람은 지적이 졌는데 내가 여기 들어갈 수 있냐? 절대 못 들어갑니다. 이래서 저절로 끊어진다 이 말이에요. 예? 3년 만에 해결 공판 나니까 3년 동안은 너희들이 한 일이 잘못이 있는 걸로 분명히 생각이 든다면 실패를 했다면 잘못이 있어서 실패하는 겁니다. 요럴 때는 3년 공부해라. 인생에 엄청난 지금 이 시련을 겪어야 될 만큼 실패한 거거든. 요거는 3년 공부해야 됩니다. 100일 갖고 안 돼. 응? 요렇게 해갖고 3년 만에 결정하라. 그렇게 해서 여기서 보고 서로가 안 돼가지고 헤어져서 너희들이 열심히 살고자 한다면 하늘이 스스로 돕는다. 네가 공부하고 노력한 게 있기 때문에 요거 질량이 달라진 것만큼의 너의 맞는 사람을 인연을 분명히 준다 여기다. 같이 살 수 있는 사람, 마음에 드는 사람, 위로할 수 있는 사람 분명히 보내줍니다. 이래서 좋은 인연을 만나갖고 내 인생을 다시 살 수 있다. 그거는 3년 후에 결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방법으로 만일에 헤어진다면 요런 법칙을 적용하라는 거예요. 요렇게 하면 하나님이 안 도와주면 내가 도와줄 테니까. 내가 법을 준 거니까 내가 하나님한테 따져갖고 도와주게 만들어도 만들 것이고, 안 그러면 내가 신장을 보내서 직접 도와주더라도 도와줄 것이고, 만일에 내가 도와주는데 하나님이 방해를 한다. 나는 아주 하나님한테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갖다 댈 수 있는. 하나님이 일을 안 해. 그 길로.
에? 아, 나는 하느님한테 딱 이 무기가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바르게 분별을 하고 바르게 행했는데 이것을 방해한다. 당신의 일을 안 하는 거. 딱 하나입니다. 조건이. 아. 그렇게 해서라도 내를 다 걸고라도 건져줄 테니까. 아. 그렇게 노력하십시오. 이해됩니까? 아.